독해 207일자 세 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포기한다. 그죠? 뭐 하자마자 장애가, 그죠? 장애가, 그죠? 놓여지자마자 그들 앞에, 그죠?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장애가 생기자마자 포기하고, 몇몇 사람은 끈질기게 계속해서, 그죠? 계속 뭐마다죠? 추구한다. 그 목표를 심지어 뭘지라도 수년간의, 그죠? 심지어 수년간의 좌절과 실패가 있을지라도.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 그죠? 두 종류의 사람. 하나가 뭐다? 그냥 포기하는 사람 A라 보고, 그죠? 끈질기게 매달리는 사람, 포기, 실패하고 좌절한 후에도 A와 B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네요, 그죠? 반대로, 그죠? 어떤 사람은 인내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끝까지 매달리는 사람이겠죠. 인식한다. 그들이 뭐한다? 궁극적으로 책임이 있다고. 그죠? Not just, 그죠? But for니까 뭐가 된다? A뿐만 아니라 B도네, 그죠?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목표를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설정하는 데 있어도 그들은 책임이 있다고, 그죠? 그들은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A로 시작할 수는 없죠. 무슨 말이냐면 반대로 나왔으니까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 바로 시작할 수 있겠지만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 요 A에 관한 사람. 갑자기 B 나오면 안 되잖아요. 왜? 근데 B가 나왔다면 반대로 A 사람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로 시작할 수는 없네. 그죠? A로 시작할 수는 없다. 그죠? 자, B 보겠습니다. 무엇이 주요한 차이입니까? 이러한 사람들 사이, 차이를 물어봤네. 그죠? 그러니까 B가 먼저 나와야 된다. 그죠? 그것은, not 아니다. 그죠? 그것은 not 아니다. 뭐가 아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니다. 그죠? 그것은 실제로 그들의, 그죠? 조절할 수 있는 능력, 그죠? 통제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그들의 통제력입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 느끼는 사람들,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이 책임이 없다고 선택한 거죠. 그들의 목표를 선택하면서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추구하는 다, 그죠? 추구하는 것. 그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그죠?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믿는 경향이 있다. 결과는 뭐다? 자의적이다. 노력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냥 운이 좋으면 되고, 운이 나쁘면 되는 자의적이다 말이죠. 그죠? 우리 자의적이라는 게 뭐예요? 이걸 우리가 펜이라고 부르는 이유에 무슨 이유는 없죠. 그냥 펜이 펜이잖아요. 책상은 책상이고, 그죠? 그들에게, 이 그들이 누가 보면 되겠네요. 얘는 뭐다? A죠, 그죠? 그럼 여기 이제 A냐 B냐 보면 돼요, 그죠? A가 나오고, 그죠? B가 나와야 되는 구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는 사람, 끈질기게 매달리는 사람 나왔으니까, 그죠?
그들에게, 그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를. 그리고 성공하는 것은 뭐와 같아? 복권을 타는 거죠. 로또하고 똑같다. 그럼 뭐보다? 이거는 자의적이란 말이죠. 독구와 똑같으니까. 그럼 결국 뭐가 된다? AC는, B, C는 뭐야 된다? B, C는, 그죠? B와 C는 묶여서 와야 된다. 그죠? 그리고 그러나 뭐다? 그러나 A가 와야 되겠죠. 그죠? 반대로 나와야 되니까. 답은 뭐다? BCA가 되는, 그죠? BCA가 되는 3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첫 번째 뭐다? A, 우리가 A라고 불렀다. 그죠? A라고 헷갈리겠다. 기역이라고 할게요. 기역이라고 부르고, 얘네들은 뭐라 부르고? 니은이라면, 얘네는 뭐다? 포기하는, 그죠? 기역, 포기하는 사람. 끈질긴 사람. 이건 뭐다? 끈질긴 사람이잖아요. 그죠? 맞죠? 요건 차이가 뭐냐? 물으면서 뭐로 시작했습니까? 여기 뭐, 여기서부터 뭐 시작했죠? 쭉 하면서 여기부터 뭐라 시작한다? 그죠? 얘는 포기하는 사람. 얘만 뭐가 보면 되는데, 얘가 뭐다? 포기하는 사람이네. 그죠? 그러니까 포기, 포기, 그 다음에 끈기가 나와야 된다. 그죠? 그럼 답은 BCA가 되는 3번이 되는 이런 토끼 거북이의 전형적인 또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죠? 몇몇 사람들은 포기한다. As soon as는 뭐다? 뭐뭐 하자마자죠. 뭐 하자마자, 장애가 놓이자마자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몇몇 사람들은 끈질기게 계속 continue 다음에는 부정사를 써도 괜찮고 ing 써도 괜찮죠. 계속해서 추구한다. 그죠? pursue 목표를 심지어 뭐뭐한 후에도 수년간의, 그죠? 좌절과, 그죠? 좌절과 실패 후에도 계속해서 한다. 그죠? 무엇입니까? 주요한 차이점. 무엇입니까? 주요한 차이점은 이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 앞에서 말한 사람들이죠. 그죠? 그 사람들의 차이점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고, 그죠? 나오죠. 아니다. 그죠? 뭐가 아니다? 능력이 아니고 실제로 뭐다? 그들의 통제력이다. 그죠? 통제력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죠? 통제력이다. 라고 한다. 그죠? 그런 사람들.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이게 접속사 대시 생각되겠죠. 그런 사람들, 그들이 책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목표를, 그리고 추구하는 사람들. 내가 뭐 해놨다? 내 목표를 설정한 거 아니고 누가 정해줬다고 생각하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추구하는, 그 목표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자, 요렇게 뭐가 나왔으니까 관계 대명사가 나왔잖아요. 그죠? 요렇게 관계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처음 나오는 동사를 지나고 두 번째 동사 앞에서, 그죠? 끊어줘서 tend to는 경향이 있다. 믿는 경향이 있다. 그죠? 접속사죠. 결과는 뭐다? 자의적이다. 그죠? 그들에게, 그들 누굽니까? 요 사람들이겠죠. 그죠? 그것은 중요하지 않, 이때 doesn't matter 이보다 중요하지 않다죠. 동의어가 뭐다? 카운트를 쓸 수 있고요. 만약 우리가 잘 쓰는 방법으로 쓰면, 흔한 방법보다 isn't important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중요하지 않다. 그죠? How 뒤에 뭐가 왔습니까? 형용사가, 그죠? 부사고 뭐한다? 뭐뭐 얼마나죠. 얼마나 노력할지라도, 네가 노력을 할지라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죠? 성공하는 것은, 그죠? It's like 뭐와 같아? 복권에 걸리는 것 같다. 로또에 걸리는 것 같아. 그죠? 운 좋으면 성공하고 운 나쁘면 실패한다. 이런 거죠. 그죠? 이런 태도를 가지고, 그죠? 그것은 거의 뭐뭐이지 않다. Hardly, scarcely, rarely, barely. 그죠? 거의 뭐이지 않다. 그죠? 합리적이지 않다. 합당하지가 않다. 그죠? 뭐 하는 것, 열심히 일하는 것은, 그리고 뭐 한다? 헌신하는 것, 그 목표에 헌신하는 것은 거의 합리적이지 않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쓰는 거죠. 그런 사람들, 인내하는 사람들은 반대로, 그죠? 뭐 한다? 인식한다. 그죠? 인내하는 사람들은 뭐 한다? 인식한다. That 이하를. 그들은 뭐 한다? 궁극적으로 책임이 있다. 그죠? Not just but, 그죠? also인데 빠지고, 그죠? A, B. A뿐만 아니라 B에, 그죠? 뭐에 대해 책임을 진다고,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겁니까? 그 목표를 추구하는 데도 책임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목표를 정하는 데도 그들이 책임이 있다고, 그죠? 인식을 한다. 그죠? 네가 어디 있을 때, 그죠? 네가 있다, 네가 있을 때, 그죠? 조절할 수 있을 때, 네가 할 수 있는 것, what이 너무 어떻습니까? 것이라서 그랬죠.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포기는, 그죠? 뭐뭐인 것 같, seem이 뭡니까? 뭐뭐인 것 같다. 그죠? 그러니까 매력적이지 않을 것 같아. 그죠? Attractive가 매력적인데 여기 뭐가 있습니까? not이 있으니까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 그죠? 매력적인 것처럼 보이지가 않을 것이다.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역시 반복 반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